제십삼 조 하나님의 섭리는 칠십팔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벨직 신앙 고백서 원문을 다시 언급하자면 자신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동일한 하나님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네, 만물을 창조하셨던 그 동일한 하나님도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교회는 특별히 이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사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교회는 여기서 만물의 창조자와 통치자는 바로 우리의 사랑하는 주님이시요 귀한 구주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믿는 자들의 놀라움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아버지께서는 정확히 의도하신 바대로 모든 일이 일어나도록 만물을 움직이십니다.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마귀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놀라움으로 채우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 고백을 믿습니다. 우리 선하신 하나님은 이만큼 위대하십니다. 이 선하신 하나님께서 뜻하시면 그 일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불신은 이 비밀을 알지 못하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항상 자기 자녀들을 보살피고 계신다는, 또한 나라들이 그분의 뜻대로 일하고 있으며 그분의 나라가 임하도록 길을 준비하고 있다는 이 위로의 지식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한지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참된 신자들은 이 사실 안에서 안식할 수 있으며 세상을 다스리는 이러한 크고 놀라운 방식이 이 선하신 하나님께 있고 우리가 그 한 부분을 채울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게 됩니다. 그분께서는 나의 삶을 통치하시며 내가 이 사실을 보지 못할 때조차 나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살펴보게 되겠지만 이 지식은 교회로 하여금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고백하게 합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Name's sake.